행동 테마는 생각하는 순간 바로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의 특성을 말해줍니다. 행동은 영향력 도메인에 속한 테마이며 행동 테마가 강한 사람들은 그룹이 자신감을 가지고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돕는 능력이 뛰어납니다. 큰 기회든 작은 목표이든 상관없이 행동 테마를 가진 사람들은 그룹이 앞으로 나아가고 진전을 이루도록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. 만약 여러분이 행동 테마가 강하다면 이 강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. 사람들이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기만 하면 되는 순간을 포착하고 그들에게 추진력을 제공해 주세요. 또한 여러분의 역할에서 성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게 정의해 보세요. 여러분은 아마도 도전의 가장 초반에서 가장 큰 에너지를 느낄 것입니다. 그러니 그 점을 활용하는 겁니다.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질 필요가 없다면 여러분은 활력을 얻을 것이고 그 결과는 모두에게 이로울 것입니다.